반갑습니다. 쇼핑몰이 망해서 집에서 놀다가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. 여자들이 좋아하는 남자 옷에 대해서 말해보려 합니다. 가끔 지인들이 옷에 대해 물어보면 말해주곤 하는데 이게 약간 착각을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우리가 옷으로 할 수 있는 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우리가 옷차림에 신경 쓰는 이유는 다 여자 때문이죠. 남자들이랑 잘 지낼 거면 옷은 필요 없습니다. 그냥 술 먹고 축구하고 야구하고 게임 좀 하면은 남자들이랑 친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. 옷 이상하게 입으면 놀릴 거 생겨서 더 좋죠. 돈도 많이 벌 필요 없습니다. 내 한 몸 누울 공간이랑 취미생활 할 정도만 벌면 됩니다. 뭐 어쨌든 여자에게 어필하기 위해서 옷을 입는 거면 크게 잘 입을 필요가 없어요. 신경 많이 써봤자 가성비가 그만큼 안 나옵니다. 옷은 깔끔하게만 입으시면 됩니다. 여자들이 좋아하는 코디나 남친룩 이런 거 검색해보면 그냥 티셔츠에 바지, 셔츠에 바지 이런 거 나옵니다. 이 남친룩이라는 게 그냥 깔끔하게 입었는데 멋있으면 남친룩이에요. 우리가 입으면 그냥 깔끔한 거죠. 거기서 뭐 더 신경 쓴다고 어필되는 게 없습니다. 저는 옷을 좋아해서 목에 이렇게 글자라도 하나 있는 거 이런 거 있는데 여기 글자 없어진다고 달라지는 거 없어요. 내가 마음에 들었는데 마음에 갑자기 안 든다던가 그런 일은 없습니다. 물론 키 커 보이고 어깨 넓어 보이게 하는 것도 가능하고 중요하긴 합니다. 근데 오늘은 깔끔하게 입는 방법만 알려드릴게요. 면도, 눈썹, 손톱, 코털, 머리, 향수 이 6가지입니다. 이게 가성비 제일 잘 나옵니다. 이게 옷 잘 입는 거랑 뭔 상관이냐 할 수 있는데 설명하겠습니다. 남친룩이 뭐였죠? 그냥 티셔츠에 바지인데 옷걸이가 멋있는 겁니다. 옷걸이가 막 보면 좋아하고 싶게 생긴 거예요. 우린 옷걸이가 막 보면 싫어지지 않을 정도만 만들면 됩니다. 외모는 커트라인 안으로만 들어가면 돼요. 당신이 남자로 느껴지지 않는데 그게 옷이나 외모 때문은 아니야. 이거면 성공입니다. 그게 저 6가지라는 거죠. 우리는 웃겨야 돼요. 목숨 걸고 웃겨야 됩니다. 끝없이 웃겨가지고 여자 뇌에 오류가 발생해서 정상적인 생각을 할 시간을 주면 안 됩니다. 외모로 뭘 하려고 하는 거는 가성비가 너무 떨어진다. 옷에 관심 많으면 신경 쓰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면 저것만 해도 충분하다. 실제로 대부분 남자들 저거 안 하고 계십니다. 첫 번째로 수염을 기르지 말아주세요. 수염 길러도 되는데 이게 며칠 집에서 썩다가 거울을 봤는데 수염이 길어있고 그 수염이 멋있어 보여. 길러볼까? 이런 과정으로 기르는 게 아닙니다. 일단 수염이 예쁘게 나야 되고 돈과 시간, 기술이 필요합니다. 또 그렇게 신경 써서 길러봤자 대부분 남자들이 좋아하지 여자분들은 그렇게 길러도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 많이 없습니다. 그리고 거울 볼 때마다 거울에 바짝 붙어서 잘생긴 각도로 쳐다보니까 그런 거지 밝은 데서 보면 수염 엄청 지저분해 보입니다. 두 번째는 눈썹 정리를 해야 됩니다. 이건 당신이 성형을 하거나 뚱뚱했는데 살이 빼는 게 아니라면 일생일대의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. 여성분들은 화장을 안 해도 눈썹은 꼭 그리고 나가죠. 눈썹이 인상을 엄청 바꾸는데 낮은 확률로 원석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손톱은 바짝 깎으세요. 예쁘게 깎아야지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. 그냥 바짝 깎으시면 돼요. 네 번째는 코털 정리인데 대체로 우리는 코털이 별로 없다고 생각하는데 여자들이 남자보다 대체로 키가 작죠. 그분들은 우리 콧구멍이 되게 잘 보입니다. 이게 코 속에 코털이 풍성하고 이게 어쩌다가 하나 삐져나왔을 때 엄청 지저분해 보이죠. 그러니까 코털 깎기 하나 사셔서 코털 정리하셔야 됩니다. 뽑으면 염증이 생길 수 있으니까 코털 깎기로 깎는 걸 추천합니다. 다섯 번째, 머리를 방치하지 마세요. 기위로 머리카락이 삐져나오면 정리하셔야 됩니다. 그러면 한 달에 한 번은 미용실에 가게 돼 있어요. 이 머리도 염색이나 파마를 해도 되는데 잘 모르겠으면 앞머리 내리고 짧게 자르는 걸 추천합니다. 가르마 펌이나 포마드 시도해보는 것은 좋으나 높은 확률로 안 어울립니다. 특히 코나 미간 쪽이 낮으신 분들은 가능성이 없습니다. 여섯 번째, 향수입니다. 이건 그냥 싸고 호불호 안 갈리는 거 아무거나 뿌리시면 돼요. 섬유유연제도 상관없습니다. 잘 모르겠으면은 페라리 라이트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. 향수도 페로몬 향수라고 해서 뭐 향으로 이성에게 어필한다는 광고가 많이 보이는데 그거 다 거짓말입니다. 동물 페로몬이고 그게 사람에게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없습니다. 그런 게 있으면 상식적으로 한 1,000만 원쯤은 해야지 10만 원에 팔린다는 게 말이 안 되죠. 향수는 깔끔해 보이고 좋은 이미지만 남기면 향수의 역할을 다한 겁니다. 그걸로 뭘 더 바라면 안 돼요. 향수만으로는 뭘 할 수 없습니다. 그러니까 싼 거, 호불호 안 갈리는 거 이런 거 살짝만 뿌리시면 됩니다. 이게 멀리서 좋은 향이 나면 안 됩니다. 가까이 있을 때만 살짝 나면 됩니다. 이렇게까지만 하고 그냥 흰 티 입으면은 입구컷 방지로 완성입니다. 이상입니다. 다음에는 어깨 덜 좁아 보이는 방법이랑 키 덜 작아 보이는 방법 가지고 오겠습니다.